그림이 나와 있고요. 선분 에이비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 자, 그래서 어, 요 씨에이치 길이가 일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비에이치를 X라고 했고요. 자, 요 삼각형의 넓이에 대한 게 나와 있네요. 이거 전체 넓이. 어, 그러면 여기 에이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에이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너무 기니까 그냥 따로 쓸게요. 자, 이분의 일에 밑변 에이비 높이 일, 이게 삼분의 사. 그러면 자, 에이비 길이는 이 곱하면 되니까 삼분의 팔. 그러면 자, 요거 전체가 삼분의 팔이니까 여기는 삼분의 팔에서 x 뺀 거, 에이에이치는 괜찮죠? 그럼 왜 이렇게 썼냐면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많이 배웠을 거예요. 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모양이죠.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이 내려오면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세 개가 직각삼각형 커다란 것까지 어, 세 개가 다 닮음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쵸? 어, 여기 뭐 점 X 표시하면 여긴 점 X 이렇게 되니까, 그쵸? 그러면 요 오른쪽 거랑 아, 왼쪽 거랑 <laughs> 왼쪽 거랑 오른쪽 거 어, 둘이 닮음이다 라고 해서 대응변끼리 B를 쓰면 자, 요 왼쪽 거에서 삼분의 팔 마이너스 X가 요 오른쪽 거에서는 요 씨에이치인 일과 대응되고, 자, 왼쪽 거의 씨에이치 일은 자, 오른쪽 거에서 요 X에 대응되는 거죠. 어, 아니면 우리 뭐 공식 아시는 분들은 요 가운데 제곱은 왼쪽 오른쪽 곱한 거랑 똑같아요. 이거 있죠? 음. 그게 이거죠. 내항 곱하고 외항 곱이 같아요. 이런 거. 그래서 가운데 제곱 일의 제곱은 여기 둘이 곱한 거랑 같으니까 삼분의 팔 엑스 마이너스 x제곱 이런 거죠. 그럼 요걸 정리를 좀 할 건데 양변에 삼을 곱해서 좌변으로 이항할게요. 이거 삼 곱해서 이항하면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삼 곱해서 이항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고 여기 삼 곱하면 플러스 삼이죠. 그럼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 이게 영인데, 영인식이 주어지고 요런 차수 높은 어, 이런 것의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는 우리 어떻게 했냐면 요거를 여기다 뭐 나눴죠. 그러니까 이 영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요 다항식으로 나눠서 항등식으로 표-, 항등식을 하나 구하는 거죠. 다항식의 나눗셈을 이용해서 항등식을 표현한 다음에 어, 여기에 실제 x값을 대입을 하면 요만큼은 영이니까 앞부분은 영이 돼서 날아가고 나머지 부분에 x가 대입된 것만 계산을 하면 된다. 이런 거죠.
우리 보통 다항식 나눗셈 단원, 다항식 나눗셈 대체 왜 해요? 라고 하면 어, 보통 야, 차수 낮추려고 하는 거야. 어? 라고 설명을 들으셨을 거예요. 아마도 차수 낮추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계산할 때 차수 낮추라고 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요거 나눗셈 하면 돼요. 그래서 항등식으로 쓰면, 자, 일단 요거 만약에 바로 쓰는 게 잘 안 되면 실제로 나눗셈 하는 거 있죠. 세로셈 나눗셈 요거 해서 몫과 나머지 쓰시면 돼요. 여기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에 플러스 삼인데, 자, 몫을 쓸 때 여기 맞춰줘야 되니까 몫이 일단 x가 나올 거고, 여기 x 쓰고 이렇게 쓴 다음에 빼겠죠. 그리고 또 몫을 찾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눗셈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시면 되는데, 음, 여기서 x제곱항이 마이너스 팔, 여기 마이너스 팔 나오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 나오려면 자, 플러스 삼이 필요해. 근데 여기 삼이 있으니까 여기는 플러스 일만 해주면 되겠고, 그죠? 어, 그리고 x항을 봤을 때 x항은 요렇게 요렇게가 어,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여기는 사니까 플러스 구 엑스 해주면 되겠고, 그죠? 여기 상수항이 어, 삼이 나오는데 여기 칠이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사를 해주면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찾아도 되고, 선생님 저는 이거 잘 못하겠어요. 여기다 쓴 다음에 나눗셈을 실제로 하면 몫과 여기 몫이 나오고 여기 쭉 해서 여기 나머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걸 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괜찮죠? 그럼 뭐냐면 요거는 항등식이야. 이게 항등식이고 나눗셈을 항등식으로 표현한 거죠. 어, 여기에 x에다가 얘를 영으로 만드는 x가 실제 요 비에이치 길이잖아요. 그죠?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그죠? 좌변에서 대입한 식의 값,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그 식의 값이 요 우변에서 나오는 식의 값하고 동일하니까, 그죠? 동일하니까 대입을 할 건데, 그때 대입을 하면 요 부분은 그냥 영이 된다 이거죠. 계산 안 해도. 그러니까 요 부분은 영이 되니까 x의 그 식을 대입하면, 그러면 여긴 다 날아가고 여기에 대입한 것만 계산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죠? 음. 그러면 x를 구해야 되는데 요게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조립제법을 쓰는 거죠. 아, 조립제법이래. 미안해요. <laughs> 근의 공식을 쓰는 거죠. 어, 근의 공식. 음. x는 어, 짝수 공식 하면 되니까 삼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에 자, 사, 사, 십육이고 어, 삼, 삼은 구니까 루트 칠이네요. 어, 근데 우리가 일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그죠? 일보다 작으려면은 어, 여기 마이너스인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삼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칠. 왜냐면 어, 삼분의 사 자체가 일보다 크잖아요. 그 일보다 큰 거에다가 조금 더 더해버리면은 일보다 커질 테니까 요게 우리가 원하는 x가 될 거다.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그쵸? 그럼 요거를 여기다 대입할 건데 이거를 요, 요 값을 이쪽에 대입하면 얘는 영 되니까 요건 사라지고 여기에만 대입하면 된다. 이거죠.
그러면 구 곱하기 삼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칠에다가 플러스 사를 해주면 되니까 약분하시고 삼 분배 삼, 사, 십이에다가 사 더해서 십육이고 삼 곱해서 마이너스 삼 루트 칠. 정답을 사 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